오래된 편지가 왔어요. 엄마가 친구와 헤어진 날로 시간 이동! 아무도 안 계세요?
아, 누구야?
우와, 외할아버지시다. 젊을 때 잘생기셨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다혜 누나한테 편지 심부름 왔는데요.
다해? 없는데. 안에 놓고 가.
안 돼요. 이거 오늘 다섯 시 전에 보셔야 돼요. 다혜 누나가 있는 곳만 알려주세요. 제가 갈게요.
가만, 다혜가 어디 갔더라?
오혜영이란 친구분이 드리래요.
걔 보고 싶지 않아. 내 헛소문만 퍼뜨리고 다니는 나쁜 애라고.
뭔 헛소문?
아빤 모르셔도 돼요. 하여간 걔 만나기 싫어.
정말요? 멀리 떠난다는데도요?
응?
먼 훗날, 그러니까 이십삼 년 후에도 절대로 후회 안 할 만큼 그렇게 보기 싫으세요?
어... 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다섯 시까지 여기서 기다린대요.
이십 분 남았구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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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라고? 그럼 부탁 좀 할게. 워, 워, 정지! 아, 늦었어.
아직 안 늦었어요.
안 늦긴 기차는 이미 떠났다고.
잠시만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됐어요. 눈 뜨셔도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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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하늘을 날고 있잖아!
브론테로비쿵 일루전!
으아! 어머, 새도 아니고 통닭을 타고 하늘을 나는 거야?
어?
어?
어, 어, 저기 기차예요.
뭐?
어, 어.
어, 다혜야!
으아! 엄마 친구가 남자였어?
어째 불안한데.
멀리 떠난다는 게 무슨 소리야?
응, 우리 집 외국으로 이민 가.
이민? 그걸 이제 말하면 어떡해?
진작 말하려고 했는데 네가 너무 화가 나 있어서.
어떻게 화가 안 나? 내가 널 좋아한다고 네가 헛소문 퍼뜨리고 다녔잖아.
미안해. 사실은 내가 너 좋아했거든.
어, 어, 뭐라고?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엄만 인기가 너무 많아.
어? 어?
다혜야, 너한테 편지해도 돼?
당연하지. 안 하기만 해봐. 바다를 헤엄쳐 가서라도 혼내줄 테니까.
아...
고마워. 잘 있어. <laughs>
잘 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야 돼. 이 못된 녀석아!